안녕하십니까. 하루에 도대체 몇 번을 인사하는 거지? 자, 보시면 자, 여기 있는 경남여고죠. 확률과 통계 중간고사 십구 년도 두 번째 풀이 시간 팔 번부터 십사 번 가볼게요. 자, 팔 번. 자, 음이 아닌 정수. 자, 여기 있는 애가 뭐 여기 있는 A 곱하기 십의 삼 승, B 곱하기 십의 제곱, 여기 자릿수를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자릿수 여기 있는 얘가 A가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A, B, C, D 이렇게 하면 천이백삼십사를 요렇게 자릿수로 표현을 한 거죠. 근데 지금 뭐라고 했냐면 여기는 앞에 있는, 그죠? 뭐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를 더하면 십을 만족하는 네 자리 자연수를 물어봤습니다. 그럼 일단 총 경우의 수는 일단은 보시면 전체를 사 에이치 십이라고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상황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여기는 이 A가 네 자리니까 뭐가 돼요? 십이 돼선 안 되고요. 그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영도 가능하지 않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A가 십일 때랑, 그죠? 여기는 A가 십일 때 불가능한 요 조건이랑 그 다음에 A가 영일 때 이 조건을 더해서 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A가 십일 때는 보시면 이 정도는 그냥 한 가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여기는 A가 영일 때는 여기는 얘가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십, 요걸 빼면 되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어, 의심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B가 십일 때도 불가능하니까 얘도 보, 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기 있는 B가 어떻게 요 조건 안에 포함되어 있죠. 십, 영, 영. 그래서 여기는 얘를 과감하게 삼 에이치 십 여기에다가 포함이 되어 있구나. 그냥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삼 에이치 십은 여기는 얘가 십이 씨 십, 얘가 몇 가지죠? 이게 지금 십이, 십일, 육십육 가지 이렇게 나오겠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여섯 건 되지 않는 게 요 두 개를 다 하시면 육십일 가지라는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는 사 에이치 십을 계산을 해요. 두 개를 더하고 십삼 씨 십, 그러면 여기는 얘를 일단 세 개를 적어주고 여기 빼게 되면 삼 팩토리얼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이십육 곱하기 십일, 이십육, 이십육, 이백팔십육이 총 경우의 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자 이백팔십육에서 여기 안 되는 육십일 가지를 빼면 끝자리가 구죠? 답은 이 번 확인해 볼게요. 일, 이, 아하. 그래서 답은 동그라미 이 번이 되겠습니다. 또 덧붙여서 설명을 하면 여기 있는 B가 십일 때, C가 십일 때, D가 십일 때 모조리 여기도 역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가 영일 때 포함되기 때문에 어, 또 다시 이렇게 빼지 마시고요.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자, 구 번을 보겠습니다. 자, 회전 원순열이 되겠죠? 자, 남학생은 네 명 있고요. 여학생은 세 명, 그리고 교사가 한 명 있네요. 총 여덟 명이죠. 그리고 여기 있는 가나 조건이 있어요. 자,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두 명씩 같은 조로 편성을 한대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두 명은 어, 당연히 여기 있는 얘들은 조를 만들었으니까 이웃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고, 그 다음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세 명에 대해서, 그죠? 두 명은 서로 이웃하고 한 명은 이웃하지 말아야 돼요. 뭐 싸우겠죠, 그죠? 어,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는 일단 이웃해도 괜찮은, 먼저 얘들을 먼저 배열하는 거죠. 여학생들은 문제가 있으니까 맨 마지막에, 그죠? 그래서 이웃해도 괜찮은, 제가 봤을 때 여기 남학생과 여기 있는 교사를 배열을 하겠습니다. 그럼 남학생의 네 명을 두 개 조로 바꾼다. 그러면 원래 사실은 여기 남학생 어, 네 명을 두 개 조로 바꾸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뽑고 두 명 중에 두 명을 뽑고, 그 다음 여기 있는 이, 이가 반복된 이 팩토리얼 분의 일 이렇게 해서 세 가지예요. 이렇게 얘기해도 되겠지만 저는 이렇게 봐도 상관없어요. A, B, C, D죠. 네 명이 있으면 A, B가 같은 조면 C, D가 그대로 진행이 될 거예요. 근데 여기는 A, C, 그죠? A, D 이렇게 했을 때 나머지 두 명이 짝을 이루어지겠지. 그래서 A라는 어, 친구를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 세 가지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잡아내셔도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clears throat> 남학생을 먼저 두 개의 조로 어, 편성하는 방법이 보시다시피 세 가지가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원순열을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자, 남학생 여기 두 개의 조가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죠? 여기 있는 이웃해도 괜찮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교사를 동그라미라고 볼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남학생을 조를 이렇게 만들고, 그죠? 여기 있는 얘를 세 개를 어떻게? 원순열을 쓰는 거죠. 그 다음 여기 있는 남학생 두 명이 있으면 얘들을 자리를 바꿀 수 있겠죠. 와우, 자리 모자라네. 얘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 팩토리얼. 그래서 여기는 얘가 삼 곱하기 팔이니까 이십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또 역시 이십사의 배수니까 제가 딱 보니까 여기는 얘하고 얘 팔백육십사 이거밖에 안 되죠. 그죠? 답을 찍더라도 뭐 이 번, 오 번 중에서 찍어야지. 자, 아무튼 자, 그 다음 이제 문제가 있는 여학생을 보는 거죠. 여학생. 여학생을 이제 배열하게 될 건데 여학생 세 명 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두 명과 한 명으로 묶어내야 돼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아웃사이더 한 명을 뽑아낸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것도 역시 뭐라고? 여학생을 마치 두 개의 조로 나누는 방법이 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여학생 두 묶음 있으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여기는 하나, 둘, 세 개가 될 거네요. 마치 여기 있는 얘를 두 명이 있는 조, 그죠? 여기는 한 명 있으면 여기 얘가 들어갈 수 있는 게 하나, 둘, 세 개, 맞아요? 얘가 세 군데, 얘가 두 군데, 혹은 삼 피 이라고 하셔도 되겠죠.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두 명이 뭐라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여기 있으면 둘이도 자리를 바꿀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곱하니까 삼, 삼, 구, 이, 이, 사, 삼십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사 곱하기 삼십육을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답은 벌써 오 번이겠죠. 끝자리가 사니까. 계산해보죠. 백사십사, 칠십이, 아하, 팔백육십사 확인 가능하네요. 답은 오 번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 번 열두 장의 제비가 있어요. 당첨 제비가 다섯 장 있으면 음, 저는 요렇게 표현할게요. 당첨이 다섯 장 있어요. 꽝이 이게 지금 일곱 장이 있겠죠? 자, 여기 있는 열두 장 중에서 지금 확률을 물었으니까 총 경우의 수가 십이 씨 삼 되겠네요. 자, 당첨 제비가 한 장이다. 그러면 꽝이 한 장이다 이 말이겠죠. 그러면 여기 있는 당첨 제비 다섯 개 중에서 한 개를 뽑고, 그죠? 요런 상황이니까. 요런 상황이니까. 뭐 엑스엑스는 좀 그렇다, 그지? 여기 있죠. 콤마. 그리고 여기는 깡 일곱 개 중에서 한 개. 다시 말씀드렸지만 같은 게 아니죠. 쪽지가 약간 더 다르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계산하면 되겠죠. 오 곱하기 칠. 자, 십이 씨 삼, 십이, 십일, 십, 삼 팩토리얼. 이 정도는 그냥. 이게 지금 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왜냐고 하면 약분이 될 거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면서. 되겠어요? 자, 약분하겠죠? 자, 여기 있는 분모가 사십사분의 분자 칠이에요. 사십사분의 칠을 가리키는 몇 번? 뻔 했는데 답이 없네요. 어, 아, 죄송합니다. 자, 세 장이죠, 그죠? 아하, 당첨제비가 한 장이다. 그럼 깡이 어떻게? 두 개. 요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다시 쭉 고치겠죠? 아휴, 오늘 피곤해가지고 그래요. 자, 여기 있는 칠육이가 될 거니까 얘가 이십일이죠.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더 이상 약분 안 되죠. 분모 사십사, 분자 이십일, 사십사분의 이십일. 답은 사 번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십일 번. 자, 중학교 때 저희가 좀 공부를 좀 했으면 이건 추억의 문제죠. 그죠? 어, 자, 여기 있는 예를 보시면 첫 번째 여기 있는 두 번째를 볼게요. 그리고 여기 물어보는 게 월요일에 비가 왔으면 수요일에 비가 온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첫 번째를 통해서 비가 오는 거를 저희가 동그라미, 비가 오지 않는 거를 X라고 하면, 자, 첫 번째 조건에서 비가 오고요. 그 다음에 비가 올 확률 요렇게 표현하면 얘가 확률이 오분의 삼이죠. 그럼 얘를 통해서 비가 오고 비가 오지 않는 건 저희가 오분의 이라고 둘 수 있겠죠. 확률의 합은 일이니까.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두 번째를 보게 되시면 비가 오지 않은 다음 날 비가 온다. 그러면 안 오고 오고 얘가 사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안 오고 안 오고는 역시 확률의 모든 합 사분의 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요거를 보시면 되겠죠. 자, 저희가 월, 한자 적습니다. 이게 화, 그죠? 여기 있는 수요일 요렇게 되는데 이게 지금 확정이죠. 여기 있는 비가 왔다. 여기 있는 얘도 비가 온다. 왔다, 온다. 그죠? 왔다, 온다. 자, 그러면 여기 얘가 뭐가 되냐면 오고 안 오고 요 경우가 두 가지가 되는 건데 두 개를 곱하면 되겠죠. 근데 해석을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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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동그라미 동그라미 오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삼, 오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삼 되나요? 이십오분의 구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거 요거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그럼 오엑스 여기 있는 얘가 오분의 이입니다. 그 다음에 엑스오 얘가 사분의 일이겠죠? 자, 어차피 통분해야 되니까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 더하기 나는 이십오분의 구 더하기 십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분모 오십으로 통분하면 얘 곱하기 이 곱하기 십팔이 되고요. 오 곱하기 오, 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오십분의 이십삼, 동그라미 몇 번이죠? 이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십이 번을 보게 되시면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 결국 총 경우수는 서른여섯 가지가 되겠죠. 자, 첫 번째 나온 눈, 두 번째 비. 자, 일부터 육까지 가능하겠죠? 자, 이 차 방정식 얘가 서로 다른 두 식을 가진대요. 그럼 여기 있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겠죠? 자, a제곱 마이너스 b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저희가 여기는 a제곱이 b보다 크다. 요 순서쌍을 구하려고 하니까 보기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재빠르게 스캔해보니 이게 뭐가 돼요? 좀 보기가 일에 가깝죠. 그러면 저희가 재빨리 어떻게 여사건을 이용하면 좀 편하겠다. 그나마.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여사건을 사용할게요. 이게 여사건이죠. 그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A, B에 여기 있는 순서쌍을 표현해보면, 자, A가 일일 때 얘가 일에서 육까지 가능하죠. 자, A가 이일 때는 얘가 사가 될 거니 얘가 사부터 육까지 가능해요. 주사위 눈이니까 육까지 되겠죠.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삼일 때는 아, 여기서 또 되지 않는 거죠. 되겠어요? 여기 벌써 구니까. 그래서 여기 얘가 여섯 가지고요. 얘가 사, 오, 육, 세 가지가 되겠죠. 두 개를 더하니까 총 아홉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전체 확률 일에다가 삼십육 분의 여기 있는 반대되는 사건 아홉 가지겠죠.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계산했더니 사분의 삼의 결과가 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답은 일 번 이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삼 번 주머니 두 개가 있고 흰 공, 검은 공 어쩌고 저쩌고, 그죠? 자, 요 상황을 저희가 좀 파악하기 위해서는 좀 그림이 필요하죠. 자, 여기는 A 주머니에 흰 공이 세 개, 검은 공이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머니 B에는 지금 흰 공 두 개, 검은 공 세 개가 요렇게 나와 있네요. 근데 지금 하나 행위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얘를 보시면 주머니에서 여기 있는 한 개의 공을 꺼내서 B에 넣는데요. 아하, 여기 있는 행위가 첫 번째 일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B에서는 이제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대요. 이거를 행위가 두 번째가 되겠죠. 그때 여기 있는 꺼낸 두 개의 공이 얘가 검은 공 두 개, 두 개 중에 전부 검은 공 두 개 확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이제 요 상황을 따라가 보면, 자, 여기 있는 얘를 첫 번째 행위, 두 번째 행위라고 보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그죠? 자, 첫 번째는 경우가 흰 공 아니면 검은 공 한 개, 한 개를 뽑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무조건 검은 공 두 개를 뽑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얘를 뭐 첫 번째, 얘를 두 번째라 보게 되면 두 개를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저희가 조금, 어, 상황을 보기 위해서 흰 공 한 개를 여기다 넣으면 이게 한 개가 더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요렇게, 저는 요렇게 표현을 할게요. 요거 중에서 요렇게 꺼낸다. 되겠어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자, 그 다음에 이제 검은 공을 하게 되면 얘가 추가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아하, 흰 공 두 개, 검은 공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내는데 검은 공이 두 개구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계산해 볼게요. 자, 여기 있는 전체 사분의 흰 공 삼, 검은 공 사분의 일이겠죠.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전체가 여섯 개가 될 거니까 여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끄집어낸다. 이렇게 되고요. 자, 세 개 중에서 두 개래요. 삼 씨 이 되나요? 네 개 중에서 두 개래요. 사 씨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다 할 거니까 약분하지 마시고, 그죠? 이게 십오죠? 사 이게 하면 육십, 얘도 육십이에요. 자, 삼 곱하기 삼, 얘가 구가 되고요. 일 곱하기 육, 육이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육십분의 십오, 약분 깔끔하게 돼서 사분의 일이 정답이 되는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또 역시 두 번째 풀이의 마지막 문제에 도달했죠. 자, 십사 번 바로 보겠습니다. 자, 상자 안에 일부터 십일까지가 있대요. 다시 넣지 않는다. 어, 똑같은 행위는 반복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겠지. 제가 그때 여기는 갑, 을, 여기 있는 순서대로, 자, 한 장의 카드를 뽑는데 갑은 이의 배수, 을은 삼의 배수가 적혀있는 카드를 뽑을 확률. 총 경우의 수는 일단 어떻게? 십일, 한 개 줄어들고 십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총 경우의 수는 백십. 자, 백십하고 전부 좀 약간 관련이 있어요. 자, 그때 저기 있는 갑, 여기 있는 을이라고 행위를 봤을 때 여기 있는 얘는 이의 배수, 얘는 삼의 배수를 뽑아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긴 키포인트는 제가 봤을 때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가 되는 문제가 있죠. 육이라는 녀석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얘를 여기 이의 배수를 뽑아낼 때 그냥 가볍게 여긴 얘가 육 빼고 짝수, 여기가 뭐가 있죠? 이, 사, 육 빼고 팔, 십, 이 뽑고요. 그죠? 그 다음 값이 어떻게? 육을 뽑았을 때 요 상황을 두 개를 더하면 되는 거죠. 되겠어요? 경우의 수를 지금 구하고 있습니다. 총 경우의 수는 백십이니까. 그죠? 자, 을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될 수 있는 게 삼, 육, 구 다 뽑아도 되겠죠. 그죠? 어, 정신 나왔구나. 맞는데 왜 줬지? 삼, 육, 구, 십이가 안 되죠. 그지? 제가 십이가 들어간 줄 알았어요. 자, 그 다음 여기는 얘가 만약에 육을 뽑았어요. 그럼 삼의 배수가 되려면 육 빼고 삼하고 구가 나오겠죠? 다시 넣자니까 같은 게 나오지 않을 거 아닙니까? 되겠어요? 그럼 이제 끝났죠? 자, 갑이 네 가지, 그때 여기는 을이 세 가지. 되겠어요? 그 다음에 갑 한 가지, 여기는 을 두 가지 이렇게 되니까 십이, 이가 될 거니까 두 개를 더하시면 열네 가지가 나오는 거죠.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얘를 백십분의 십사, 이로 약분합니다. 칠, 오십오 되겠어요? 오십오분의 칠 동그라미 일 번 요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런 거 고생 많으셨습니다.